삼 차 함수가 있고요. 그 위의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거기에 절편을, y절편을 지티라고 했네요. 그러면 그 지티가 영 콤마 오에서 영부터 오 구간에서 증가할 때, 그럴 때 a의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. 자, 먼저 접선을 잡을 거거든요. 그럼 이제 도함수를 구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의 x 더하기 a예요. 그럼 접점을 t, 로 잡았으니까 그때의 접점은 앞에를 t로 지정해 줬네요. 그래서 t를 집어넣어야 돼요. 그러면 t의 삼 승, t의 제곱 더하기 에이티가 접점이 되는 것이고, 그때 접선의 기울기는 또 t를 대입하셔야죠. 여기다가요. t를 넣으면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이의 t 더하기 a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시면요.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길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엑스 원, y절편은 그냥 그대로 옆에 더해주시는 거죠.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이 엄청 길게 적혔습니다. 이게 접선의 방정식인데 거기에서 y절편을 구해가지고 지티를 하라고 했잖아요. 그럼 y절편을 구할 때는 x 대신에 영을 집어넣는 거니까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돼요. 그러면 지티가 나오게 되는데, 그럼 지티는 마이너스 삼 티의 삼 승인데 얘 때문에 마이너스 이 티의 삼 승이 되고, 오, 되게 복잡해지는데, 이제 t의 제곱은 얘하고 얘를 곱하면 되는 건데 걔는 음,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면서 이 a 더하기 이 티의 제곱이 나오게 되고, 여기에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티의 제곱이 있으니까 하나만 남겠네. 더하기 a 더하기 이 티의 제곱이 되고, 마이너스 에이티랑 더하기 에이티는 사라집니다. 지티를 구했거든요. 이 차 방정식이었던 거죠. 위로 볼록한 이 차 방정식이 되는데, 이 지티라는 함수가 영부터 오까지에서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. 이 지티가 열린 구간 영, 오에서 뭐 한다? 증가한대요. 그럼 증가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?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거든요. 누가? 지티가. 그러니까 지티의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어디에서? 영부터 오 사이에서. 그러면 지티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요. 아, G의 그러면 도함수를 또 구해봐야 되는 거죠?
그래서 이제 모든 것은 G한테 넘어간 거예요. 지티를 구한 걸로 그냥 나머지는 끝났고 지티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. 지티가 삼 차식인데 마이너스로 시작한 삼 차식이다. 근데 걔가 영부터 오 사이에서는 증가를 하더라. 그러면은 저거의 도함수가 영부터 오 사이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니까 도함수를 구해요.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 더하기 두 배한 a 더하기 이의 t가 되는데 이 그래프가 영과 오 사이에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영, 오 사이에서만큼은 이 그래프가 위에 존재한다. 늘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런 얘기인 거죠. 얘가 지금 G prime t가 되는 것이고요. 따라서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양수, 오를 집어넣어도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G prime 영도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또 G prime 오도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라고 하면 되죠. 왜냐? 이게 영이 된다 하더라도 상관없는 게 이렇게 돼도요. 영이어도 영보다 큰 구간에서는 이게 지티가 양수잖아요. 그러니까 증가한다는 거거든요. 이 음수만 아니면 돼요. 그래서 양이거나 영이면 된다 라고 해서 그러면은 영과 오 사이에서는 무조건 양수가 보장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두 개로 문제 푸시면 돼요. 영을 집어넣으니까요. G prime 영은 영, 영, 영이네요. 그러니까 그냥 만족하는 거죠. 영 이상이 되니까 만족이 되고요. 얘는 G prime 오는요. 오를 집어넣으면 이십오에 마이너스 여섯 배, 마이너스 백오십 더하기 오 넣으면 십이니까 십을 뿌리면은 십 에이 더하기 이십이 돼서 얘가 늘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거든요. 그러니까 십 에이는 그럼 백삼십 이상이냐, A는 그럼 십삼 이상이어라 라고 해서 최소값은 십삼이 되겠습니다.